ZHOU AN XIN.
어허. 어?
얼씨구?
뭐? 어? Yo, what?
야, 오늘 무대 잘할 거예요? 오늘 무대 잘할 거예요? 잘할 수 있어요. 잘할 수 있어요?
안신 이런 사람이야? 안신아.
ZHOU AN XIN 참가자, 혹시 본인이 가장 많이 뽀뽀를 했거나 본인에게 가장 많이 뽀뽀를 해준 참가자는 누군가요?
저 하오 형한테 많이 했어요. 하오 형 저한테 한 번도 없어요.
아, 한 번도 안 해줬어요?
네. 아, 너무 속상해요.
잠깐만, 야, 이거 분위기 이상해진다. 야, 분위기 이상해진다 이거. 야, 잠깐만.
그러면은 이 기회에 한 번도 받지 못한 뽀뽀를 지금 해주실 수 있나요?
지금
Let's go. 지금, 지금, 지금,
지금,
지금,
지금.
와, 와. 오.
이제 너무 행복해요. 감사합니다.
아, 이제 행복해요. 아, 여기 화기애애하네요. 너무 좋습니다.